뇌에는 근육이 없습니다. 최근, 섹시한 뇌를 위한 체육관. 국민라디오, 전형권의 30분 책 읽기. 네. 언제 배도 반가운 선생님. 한신대 김준혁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조금 이렇게 이제 근대 쪽으로 내려왔네요. 예. 지금 예. 이제 계속 조선시대만 하다가 예, 예. 어, 생각을 좀 해보니까. 예. 올해가 동학농민전쟁 120주년인 120주년. 가보년 아닙니까 그죠. 예. 그 가보년을 맞이했는데 동학과 관련된 책 하나도 소개하지 않고 음. 그냥 가기에는 예의가 아닌 거죠. 아 맞다. 어. 예의가 아니라는 아, 말이 딱 맞네요. 예. 그래서 어떤 책을 좀 소개를 할까. 예. 뭐 이제 녹두 장군 전봉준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있지만 예. 오히려 거꾸로 원류에 대한 이야기를 좀해 봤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수은 최재우 선생님에 대한 그 이야기를 예. 좀해 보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책을 좀쭉 봤어요. 예. 그랬는데 그 윤석산 그 한양대 교수님이 쓰신 예. 동학교조 수은 최재우 음. 이 책이 수은 선생님에 대해서 굉장히 그잘 평가를 했고 특히나 이게 뭐 단순한 그 전기적 이야기가 아니라 예. 윤석산 선생님 자체가 음. 이제 천도교 교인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제 동학교도인 거죠. 그죠. 동학교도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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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동학에 심취를 했었고 예. 뭐책 앞에 소문에도 나와 있는데 대학 다닐 때 방학마다 예예. 사내들 가서 기도하고 수행하고 어. 막 이랬다고 어, 수행까지 그러더라고요. 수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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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희들이 뭐 방학 때마다 술 먹으러 다녔는데 <laughs> 이분은 수행했다 그래서 제가 <laughs> 깜짝 놀랐는데 저는 뭐한 번도 뵌 적은 없었는데 예. 어 굉장히 그책 안에 예. 어, 지극히 어, 천도교 교리를 이용한 음. 수은의 어떤 삶에 대한 네네. 이야기를 자세히 써놨고 어. 평전 형식으로는 굉장히 탁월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제가 국문학자가 어떤 어쩌면 이렇게 예. 어, 한 사람의 일대기를 잘 저술할 수 있었을까? 이것은 아, 역시 신심이 아니고서는 예. 쓸수 없는 글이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차분하게 다 읽어봤죠. 예. 사실은 이책 제가 예전에 예. 논문 쓰느냐고 예. 쭉한번 읽어봤던 책이었는데 아, 어, 그 뒤에 다시 또 읽으니까 예. 그때 보지 못했던 또 새로운 예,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예. 사실 얘가 제가 예전에 그 수운 선생님에 대한 이제 논문을 한번 쓴 적이 있었어요. 예. 그 내용이 이제 그 정조의 어떤 사상을 예. 어, 수운이 받아들인 것으로 제가 이제 판단이 됐거든요. 예, 예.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면 이제 전혀 황당하다 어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예. 그죠? 근데 제가 예전에 동화각보에 예. 어, 정조의 그 자주 정신과 수은의 예. 민족 정신이라고 하는 예. 이런 논문을 한편 썼는데 뭐 이따가도 좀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예. 정조의 유민 정신, 개혁 정신, 예. 어, 또 다양한 문화를 포용했던 문화 다양성들 예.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수은에게 그대로 이어집니다. 음. 전혀 이어지지 않을 이어지지 않을 것 같지만 예. 실제로 그렇게 계보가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저도 사실은 어, 자료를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 예. 어, 그런 그 논문을 쓰기 위해서 당시에 이제 동학과 관련된 책들을 네, 쭉 오케이. 읽었었어요. 그런데 네. 이 책이 참그 수은에 대해서 명쾌하게 네. 밝히고 있고 또 하나는 그 수은이 위대한 이제 사상가이고 또 네. 새로운 종교를 창종한 인물 네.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어쨌든 뭐 이상주의적인 그러니까 높이 그막 받드는 그러니까 예, 예. 절대적 초월자 예. 이런 수운이 아니라 예. 한 인간의 모습 어. 그러면서 깨달음을 얻어가는 구도자의 모습 예. 이런 것들을 이제 그린 것이 참 매력적인 책이라고 음. 좀 생각이 돼요. 어, 그래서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기로 어, 마음을 먹었던 거죠. 예. 그 수운 선생은 앞서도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지만 1864년 3월 10일에 예. 대구에서 이제 처형당하시거든요. 예. 그 대구 이제 가명에서 예. 이제 나와 갖고 바깥에 이제 사형장에서 돌아가신 예. 거죠. 근데 참 재미난 것은 수은 선생이 원래 대구에서 돌아가실 분이 아니었거든요. 압송하다가 이렇게. 아니 서울까지 갔죠. 아, 서울까지 왔었나요? 예. 아. 그래서 한강을 건너기 직전에 아하. 철종이 돌아가신 예. 거예요 예. 예. 이제 우리끼리는 이제 그런 이야기하죠. 만약에 수은이 당시에 한강을 건넜다라고 한다면은. 예. 어, 새로운 혁명이 일어났을 것이다. 어. 그런데 순이 아, 이제 한강을 건너기 전에 예. 어, 이제 이쪽 노량나루인 거지. 그죠? 예, 예. 이쪽 노량나루에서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용산나루로 이제 가야 되는데 예. 그때 이제 철족이 돌아가셔 가지고 예. 국상이 나는 바람에 음. 아, 국상이 났는데 서울에서 사용을 시킬 수가 예. 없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대구로 가게 된 거예요. 음. 근데 제가 그 대구에 이제 종종 강연이 있어요. 예. 어, 저도 뭐 학교에서만 강의하는 게 아니라 예. 뭐 전국적으로 전국 구시잖아 아, 그런 것보다 제가 이제 강의를 <laughs> 다니는 이유는 예. 그 가면 분명히 아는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또 만나기도 하고 예. 강의 끝내고 술한잔 먹으려고 제가 아, 가기도 해요. 예. 이제 대구에 <laughs> 예. 어, 대구에 이제. 그 예전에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해서 네. 들었던 네. 지인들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경상북도 공무원교육원, 뭐또 네. 네. 대구에 있는 다른 대학 네. 이런 데서 가끔 가다 이제 강의 요청을 해 가지고 네. 어 제가 이제 대구를 가끔 가다 네. 갔는데 네. 갈 때마다 수은 선생님 돌아가신 데를 이제 가봐야 되겠다 마음을 아. 먹었었죠. 네. 그래서 뭐 당연히 갔죠. 갔는데 네. 그게 지금은 이제 성당이 들어서 있어요. 아, 그 자리에요. 예, 왜 성당이 들어서 있느냐. 그 성당 터가 바로 옛날 사형장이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형장 위에다가 성당을 많이 지었어요. 음. 그 전주에 가면 그 경기전 앞에 전동성당이 있거든요. 네. 그 전동성당도 윤지충 권상현 이분들이 사형당한 자리예요. 아. 그러니까 전주 가명. 그 바깥쪽이거든요. 예. 그래서 성곽 바깥쪽인데 거기서 이제 사용을 시키는 거죠. 음. 그 자리에서 이제 천주교에서 매입을 해갖고 성당을 음. 지은 건데 바로 지금 그 대구에 있는 그 자리도 부계동 성당이라고 있는데 예. 그 성당 자리가. 과거에 이제 사형장 자리였고 그래서 와. 천주교 신자들이 병인밖에 막이 과정에서 예, 예, 예. 많이 돌아가셨거든요. 예. 그래서 천주교에서 그 터를 매입을 해서 음. 성당을 치명자의 음. 성당을 지었는데 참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다 천주교 그 희생자들이 예. 거기서 돌아가신 걸로만 알지만 예. 사실은 그 앞선 시기에 그 수은 선생이 예. 이제 돌아가셨던 그 장소였죠. 예. 저는 이제 카톨릭 신자이기도 하지만. 예. 제가 그 천도교에 또 연관이 있어요. 음. 제가 천도교 내에 있는 단수 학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예. 단군과 수운 학회라고 하는 예. 단수 학회 예. 제가 학술위원장이에요. 아, 그래서 천도교에 대한 이제 애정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예. 다만 천도교 신자가 지금 현재 50만 명이 좀안 돼요. 음. 그래서 아 제가 또 그렇다고 개종할 수는 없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도교와 관련된 여러 내용을 좀 이야기하고자 예, 예. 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 예, 이유가 뭐냐 예. 바로 이 수은 때문입니다. 음. 왜 그러면 수은 때문이냐 예. 저는 수은이 어 만든 사상 그러니까 수은에 의해서 태어난 사상 네. 이것은 단순하게 수운이 뭐 을묘천설을 받거나 혹은 천성산 내원하면서 깨달음을 얻거나 네. 그 뒤에 마지막 신이운 경험을 통해 가지고 이제 완전한 사상을 이룬 뭐 개인적인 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오랫동안 그 단군 이래부터 시작됐던 음. 홍익인간의 정신들 그리고 네. 그것이 백성이 이제 새로운 세상을 이끌어야 된다라고 하는 후천개벽 사상들 네. 이런 것들이 모두 모여가지고 만들어진. 바로 그 음. 위대한 사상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인내천이었던 거죠. 음. 저는 제가 이제 그 예전에 한번 그런 강의를 한 적이 있었어요. 어, 어떤 내용이었냐면 우리 민족의 역사에서 가장 네. 그 위대한 것은 무엇이었느냐. 아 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 자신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있다. 아. 그리고 우리 자신을 너무 비하하고 있다. 예. 최근에 그 문제가 된 전시 작전권 환수 연기 문제 예, 예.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이건 말도 못하는 충격이죠. 저는 며칠을 잠을 못 잤어요. 너무 부끄럽고, 너무 속상하고, 창피해서 예. 어, 지금 이 시기 이 시대가 저는 이런 거예요. 사실은 한 국가가 있으려면 세계 주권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외교 주권, 군사 주권, 경제 주권이 있어야 예. 되는 겁니다. 일제가 우리 나라 뺏을 때 1905년에 을사늑약으로 외교권 뺏었죠. 예, 예. 1907년에 음. 정미조약으로 해서 음. 군사권 뺏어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두 가지를 뺏기니까 나라가 없어지는 거죠. 경제 죽거 나예 사라진 것이고. 예. 그러니까 1910년도에 자연스럽게 나라를 빼앗기게 된 것인데 지금은 거꾸로 우리 스스로가 우리 군사 헌납하고 있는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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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납을 언제 될지도 몰라요. 무기한 연기라고 예, 그러데요 예. 이것이 음. 바로 뭐냐 우리 스스로를 비하하는 거죠. 음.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 민족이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왜 역사 공부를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우리가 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민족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동학 사상을 만들어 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음. 사람이 곧 하늘과 같은 존재다. 네. 우리가 흔히 철학과 사상을 이야기할 때 네. 2H라고 하는 말을 많이 써요. 음. 그러니까 <laughs> 두개 이제 H다. 그 H라고 하는 것이 헬레니즘, 그리고 헤브라이즘 이렇게 이야기 하는 거죠. 사실은 그이 서양 사상의 근간이 헤브라이즘이거든요. 네네. 동양 사상의 이제 근간이 되는 것이 이제 헬레니즘과 연관된 것이기도 하고 이것의 공통점은 뭐냐면 인간과 신을 차별화한다는 것이죠. 음. 신은 더 높은 경지에 예. 있고 인간은 그 낮은 경지에 있는 음. 거죠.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하고 수행을 한다 하더라도 신이 될수 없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음. 인간은 그냥 인간일 뿐인 거예요. 음. 그런데 이 동학에서 순선생이 내놓은 것은 인간이 곧 하늘과 같은 존재다. 음. 그래서 그 내용을 뒤이어서 예, 예. 해월 최시영 선생이 예. 이제 수은의 제자 아니겠습니까 예. 그분이 행동윤리로다 만든 것이 사인여천인 거예요. 음. 하늘 섬기기를 사람 섬기기를 하늘과, 하늘과 같이, 같이 하라는 맞잖아. 거죠. 예. 그러니까 하늘과 사람 또 동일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이처럼 인간을 그 하늘과 동일하게 여기는 이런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사상을 만들어낸 이 민족이 위대한 민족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스스로 각성하고 깨달아야 되는 거거든요. 아니, 깨닫고 각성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네. 자연스럽게 자부심이 생겨서 우리가 주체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네. 오늘날과 같은 이 비극적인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저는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 너무 요즘 들어와서 생각하면 음. 어이가 없을 정도로 바보 같은 건지 아니면 무지한 음. 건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 네. 대통령이 군대 통수권을 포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 나는 무능한 대통령입니다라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럼요. 대통령이 갖고 있는 권리는 네. 권한은 군대 네. 통수권을 갖고 네. 있는 거거든요. 군 통수권을 가진 사람이 나는 무능하니까 도저히 군대를 지휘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선언을 한 건데 이 선언에 대해서 무비판적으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이것이 굉장히 안타까운데 저는 역설적으로 오늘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정말 많은 분들이 역으로 인내천, 사인여천을 만든 이 민족의 위대성을 다시 음. 한번 생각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바로 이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사실은 이 이야기 하고 네, 싶어서 네. 제가 이 책을 선택한 것이기도 하죠. 저는 어쨌든, 어, 당시에, 어, 우리 민족이 나갈 길 혹은 우리 민족의 각성 이런 부분 속에서 어, 이 동학의 어떤 정신을 네. 우리가 음. 오늘 한국 사회에서 좀 펼쳐내야 된다. 네. 그런데 이제 너무 안타까운 것은 이제 서양 종교인 물론 이제 그 종교가 나쁜 건 아니고 저도 어 대대적으로 예. 내려온 이제 카톨릭 신자인데 예. 어 너무나 이제 서양 종교의 문제들이 커지기 때문에 사실은 이 수운이 만든 혹은 수운에 의해서 어, 탄생됐던 이런 음. 인내천 사상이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것은 매우 좀 안타까운 일이라고 좀 생각을 음. 하는 것이죠. 음. 자 그러면 이제 그 수운이 예. 어떻게 해서 이런 사상을 만들어지게 된 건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예, 배경을 하겠습니다. 배경을 좀. 예. 예. 수훈 선생의 아버님이 최옥이라고 하는 분이에요. 최, 최옥 예. 선생. 예. 이름 아주 예쁘죠. 그죠. 예. 그런데 이수훈 선생의 아버님인 최옥 선생이 어, 나이가 60이 되도록 자식이 없었어요. 예. 그 사이에 이제 그분이 어, 정실 부인을 이제 두 번을. 두 이제, 번을. 예. 이렇게 예, 됐던 거죠. 예. 어, 이분이 만만한 분이 아니에요. 예. 뭐 일설에 의하면은 아홉 번이나 과거 시험 받다 떨어졌다 뭐 예. 이런 이야기도 있고 어 하지만은 당시에 예. 사실 영남 남인들이 과거 시험을 음. 볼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었어요. 대과 시험 음. 볼수 없었거든요. 어어. 예, 영조 즉위 4년 이후에 2인좌의 난이 일어나면서 영남 지역 남인들 그 문과 시험 금지령을 내렸기 때문에 음. 대과는 볼수 없었고 아마도 과거를 보았다고 한다면 예. 생원 진사 시 정도를 예예. 지역에서 예. 네, 봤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속과 정도 봤겠죠. 그죠. 예. 그것까지는 영조가 탄압하지 예. 않았었으니까. 그런데 이분이 그 실력이 없는 분이 아니에요. 음. 사실은 이분이 그 영남남인에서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어. 왜 그러냐면 어~ 퇴계 이황의 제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뭐~ 네. 어, 아시다시피 서해 유성룡 선생도 있고 네. 유은룡 선생도 네. 있고 또그 한강 정구 선생도 있고 음, 막 음, 많이 있는데 예. 그 중에 한 라인이 학봉 김성일이라는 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안동 가면 이제 학봉 선생 생가가 예. 지금도 남아 있어요. 어그 어, 종택이 아주 좀 멋있습니다. 예. 의성 김씨거든요. 어. 예, 그 의성 김씨들은 지금도 이제, 다 이제 학봉 이야기하면서 <laughs> 어깨를 이제 쫙 힘주고 막 이제 이러죠. 영남 남인에서는 굉장히 그 대단한 그 예. 가문이라고 할수 예. 있어요. 이 바로 이제 학봉 라인이죠. 아하. 학봉 라인으로 이제 도통이 이어지는 거예요. 이제 학통이 예. 이어지는 거죠. 도통이라고 예, 예. 하는 것은 이제 퇴계에서 한강으로 한강에서 이제 미수 허목으로 예. 이어지는 예. 것이 이제 그 퇴계 도통인데 예. 어쨌든 이거는 이제 학봉 김성일의 학통을 이은 예. 퇴계로부터 학봉을 이은 분 중에. 이제 기와 이상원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음. 이제 영남 유림의 그 이제 영종조때 지존 같은 분이었거든요. 아. 이분 수제자예요. 어. 이 최옥이. 어허. 그러니까 상당하게 대단한 분이시네요. 내공이 있는 분이고 예. 영남에서 뭐 대단하죠. 예. 그래서 어 기와 선생 그 문집을 갖다가 주관할 때 이분이 주도를 한 것이고 어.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앞서 그 정조에 의해서 정조 사상이 이제 순까지 이어진다라고 했는데 예. 그 과정에 이제 아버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어, 아버지의 사촌 동생이 최벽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거든요. 예. 이름이 이제 벽자인데 예. 어 이분이 천재 중에 천재입니다. 음. 약관 20살에 예. 어, 문과 장원을 한 분이에요. 오. 그러니까 영조대 그 문과 시험을 금지됐다가 예. 어 풀어지거든요. 정조가 즉위하면서 예. 예. 영남 남인들 이제 문과 시험 금지를 풀어 주는데 그때 첫 번째로 장원 급제한 인물이 바로 이 최벽이에요. 최벽은 음. 어 정조 때 아주 핵심 측근이었죠 정조에 음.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예. 어, 학문적 내공은 다산 뭐 버금가는 그런 수준이었죠 예. 그런데 이제 주로 다산은 사실 정치적인 인간이거든요 다산이 다산은 좀예 예. 그럼요 그래서 철저하게 이제 정조와 함께하는 예. 그런 이제 정치적 인물이었고 예. 그런 면에서 예, 그서 이제 최벽 같은 경우는 음, 음. 초계 문신도 하면서 네. 철저하게 이제 그 학술 연구적 자적 음, 음. 입장에서 자적 입장에 예, 있었던 사람인데 뭐 네. 행정도 잘했죠. 네. 그런데 이분이 이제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종조 음. 돌아가시고 나서 고향으로 돌아갔죠. 당시에 이제 그노론 세력들 중에서도 네. 어, 같이 규장각에서 공부했던 멤버들이 어, 최벽을 갖다가 이제 불러드리려고 했는데 끝까지 거절을 했죠. 아. 그래서 정조의 어떤 그런 그 여러 가지 개혁정신들 뭐 예, 예. 어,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최벽한테 굉장히 많이 갔어요. 음. 그게 이제 정그 최벽이 이제 수은 아버지였던 최옥 선생하고 늘 같이 있었거든요. 아. 예, 그 고향으로 돌아가고 난 이후에 같이 있으면서 그 최벽이 또 요절을 하게 되는데 예. 정조대왕 돌아가시고 몇년있다 예. 돌아가시게 되는데 그때 최벽의 모든 문제 집을 갔다가 수은 선생의 아버지. 어, 그남 최옥이 다 정리를 최역. 합니다. 예. 그래서 그남 문집을 보게 되면 말이죠. 예. 어 정주였던 개혁정신, 유민정신에 대한 음. 내용들이 많이 상당히 들어와 있겠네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어, 수은에게 이제 이어진 거죠. 예. 아버지를 통해서. 어. 예, 그럼요. 예. 그런데 이제 이 수은 선생이 이제 태어나는 것 자체가 예. 굉장히 그좀 신비롭다 뭐 그런 것보다 하여튼 그 기묘한 이야기예요 음. 보통 이제 옛날에 위인들이 태어나게 되면 굉장히 그 신비로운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주로 태몽, 아래, 아래서들 예, 태어나잖아요. 아래서 시작하고 뭐 예. 네, 태몽도 뭐 그렇죠. 예. 저도 꽤 태몽이 좀 <laughs> 괜찮습니다. 뭐였는데요? 예. 우리 아버님이 예. 그 어디 그큰 강을 가셨는데 거기에 예. 보석이 다이아몬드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이게 엄청나게 있었다는 거예요. 아. 그걸 다 주셨다는 거죠. 예. 어, 저도 나중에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예. 그제 태몽 이야기를 듣고 어, 어, 내가 나중에 한칼할 사람이구나 보석을 한다 예, 이렇게 그랬죠. 야. 그래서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한칼할 때가 아닌 모양이네요 보니까. 그걸 제가 풀어드릴게요. <laughs> 아버님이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담아온 거는 보석은 맞습니다. 예. 근데 원석이었다는 아, 거죠. 아 원석이었구나. 이제 갈아야 되는데 아직 갈리지가 않구나. 그건 않았구나. 스스로 갈아야 되는 거죠. 아이고 형님이라고 해도 되겠습니까? 이거. 네. 아, 한수 배웠어요. 보석은 맞는데 예. 아버지가 갈아주지 않잖아요. 그렇죠. 제가 갈아야죠. 스스로 연마하면 예. 돌은 아무리 갈아도 돌이에요. 예. 근데 보석 원석은 갈면 보석이 되는 광채가 나잖아요. 아, 하여튼 지금도 저는... 많이 빛나세요. 아, 그래요? <웃음> <웃음> 어쨌든 당시에 수은 선생님과 관련된 예. 이제 신비로운 이야기가 이제 어. 이런 거예요. 어 수은 아버님이 이제 그 자식이 없이 예. 여기까지 있었는데 이제 어느 날 예. 방에 들어갔는데 예. 한 여자가 앉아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이 여자분이 이제 자기에 대해서 스스로 저는 이 건너 마을 사는 이제 한시다. 예. 그런데 어, 자기가 어, 밤에 예. 꿈을 꾸었다. 해와 아. 달이 자기 몸 안으로 드는 꿈을 꾸었다. 예. 그리고 나서 정신을 잃었다. 예. 그런데 와서 보니 이 방에 있더라. 신이 이끌었네. 그렇죠. 예. 그래서 당시 와 아, 결합을 하고 싶다. 당신의 아내가 되고 싶다. 사실 자기는 과부였다. 아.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버지가 그때 환갑이 넘었을 환갑이 때 황갑이 60세 였죠. 60세. 예, 60세 이제 갑자기 한 여인이 세 번째 부인. 예, 그렇죠. 들어온 거죠. 아뭐 굉장히 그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들이 꿈꾸는 일이기도 한데 <웃음> <웃음> 예, 지금 이 방송 제 아내가 듣고 나중에 저를 아마 <laughs> 혼낼 길지도 모르는데, 아, 현이야 미안해. 어. 아, 나는 동조 안 했어요. 그런데 <laughs> 여기는 이게 단순한 <laughs> 예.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이제 해석이 예. 필요한 예. 겁니다. 물론 예. 이제 윤석선 선생님도 이 부분에 대한 이제 해석은 예. 해 놓으셨죠. 어, 사실은 그와 관련돼서 이제 도원신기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예. 그 책이 현재 동학에서 음. 가장 오래된 역사서입니다. 예, 예. 이게 이제 수은 선생이 어떻게 태어나고 어떻게 깨달음을 얻고 예. 어떻게 활동하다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예. 이제 이 내용인데 여기에 보게 되면 그 사실 수은의 아버지 예. 아버지의 제자의 이제 그 고모였던 거예요. 음. 이제 그 제자가 이제 그 고모를 갖다 소개를 이제 시켜준 예. 건데 이 여인이 이제 과부였던 거죠. 그데 음. 아시겠지만 조선시대 때 과부들이 재가 하기가지 어려웠거든요. 어려웠죠. 네. 사실은 그 이제 성종 연간에 네. 삼가 금지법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음. 그러니까 두 번까지 재가는 허용하되 세 번은 결혼하지 마라. 이게 아. 이제 성종 연간에 만들어지는 아. 삼가 금지법인데 실제 이 삼가 금지법이 만들어지면서 재가까지 거의 대부분 허용을 안 했거든요. 음. 물론 이제 평민들은 이제 그렇지는 않았는데 조선시대 이제 악 최고 악법 중에 하나가 제가 한 여인들에게서 낳은 자식은 과거를 볼수 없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실 수은 같은 경우는 애초에 과거를 볼수 있는 대상자가 아니에요. 왜냐. 음. 그 어머니가 한번 과부여서 제가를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수은은 일찍부터 과거에 별로 관심이 없던 인물이었죠. 음. 다만 이제 나중에 아버지 밑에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 수훈 선생이 나중에 이제 그 제가 그 과부의 재가를 허용하라는 이야기를 늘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네. 이것이 바로 이 평등에 대한 부분인 거예요. 음. 어 1894년 가부농민 전쟁 끝나고 나서 네. 어 우리가 이제 폐정 개혁 10조가 만들어지죠. 그죠. 네. 폐정 개혁 아주 잘못된 그 정치에 대한 음. 내용을 10가지를 개혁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 총상 과부의 재가를 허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부의 재가를 허용하는 네, 것이 바로 폐정 개혁안 (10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이것은 다시 앞으로 올라가서 그것을 하기 위한 전 단계로서 명분을 만든 것이 바로 네. 수은의 어머니가 과부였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과부였던 수은의 어머니가 재혼을 해서 네. 그래서 선지자 수은을 태어나게 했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과부가 어~ 굉장히 중요한 존재다 뭐 이런 것보다도 예. 과부도 한 인간이고. 그렇죠. 과부도 예. 인간으로서. 어, 과부도 예. 충분히 역할을 할수 있다. 그래서 예. 과부의 재가를 금지하는 것이 정말 이 시대에 가장 비인간적인 것이다. 음, 그것을 역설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바로 수은의 탄생과 관련된 그런 이야기가 되는 음. 것이죠. 어, 어쨌든 그 수은 선생이 이제 어, 태어났어요. 예. 네. 아버지가 60이 넘어서 아들을 낳았으니 예. 얼마나 이뻤겠습니까. 그죠. 뼈가 녹는 것같았습니 예, 그렇군요. 수은이 굉장히 영특했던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수은과 관련된 그이 여러 이야기 중에 예. 이제 이도나 선생이 썼던 어 천주교, 아그 천두교사 예. 어그 내용을 보게 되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아, 어린 시절부터 수은이 이렇게 네. 쳐다보는 눈이 좀 달랐다는 거죠. 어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아이가 역적의 눈을 갖고 태어났다. 이제 이랬다는 거예요. <laughs> 그니까 아마 이제 눈망울이 초롱초롱하고 뭔가 이제 막 예리하게 살피고 아마 네. 그랬던 거겠죠. 그래서 이제 같이 음. 어린아이들하고 놀 때도 이제 역적의 눈 아마 이제 이랬던 모양이에요. 아하. 그래서 수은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나는 역적이 될 테니 너희들은 착한 백성이 되라. 이 착한 백성이 되라고 하는 음. 것은 한편으로는 이제 비웃는 것이기도 할 그렇죠. 수도 있는 예. 것이고 그리고 거꾸로 이야기해서 너희들이 그렇게 살다가는 늘 당하고만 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 지금도 통하는 말씀을 그때 하셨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저는 <laughs> 어찌 보면 그 어린 수은에게서 고려 시대의 그만적을참 떠올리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왕우장성의 씨가 어디 있겠느냐 뭐 이런 이야기하면서 네. 주인님 최충원을 이제 작살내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당시에도 만적이 꿈꿨던 건 이제 신분에 대한 평등이었던 거죠. 저는 어린 시절부터 수은이 신분에 대한 평등 이것은 음. 거꾸로 이야기해서 음. 정조의 그런 그 평등 정신 예, 이런 예. 부분들이 음. 정조가 노비제도를 완전히 혁파하려고 했거든요. 예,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예. 그, 최벽에 네, 네, 네. 의해서, 어, 아버지 최옥으로 가고, 최옥에 의해서 다시 수원으로 이어지는, 이제 이런 것들이 전개되지 않았느냐. 음. 어쨌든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좀더 자세하게, 이제 내일 이 시간에, 이제 수은의 어떤 그, 이런 득도하는 과정, 그리고 그것이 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이 심오한 분들은 뭔가 다르긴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냥 예. 이게 다 만들어낸 얘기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수은 최재우, 윤석산 선생님, 시인이시기도 한 윤석산 선생님이 쓰신 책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재미도 있고 또 요즘 시대하고 딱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신묘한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천도교 하면 인내천이죠. 아시다시피 사람이곧 하늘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하늘이십니까? 하늘로 대접받으십니까? 대한민국에선 갑이 하늘입니다. 갑질할 수 있는 존재들이 하늘이고, 나머지는 땅, 그것도 진흙탕입니다. 동의하지 않는 분은 갑이신 거니까, 뭐, 부럽습니다만, 진정한 갑으로서, 권력자로서의 역할을 다 하는 분만 부럽습니다. 사람이 곧 하늘이라니, 이보다 간결하고도 당연한 사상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천도교가 기독교와 불교만큼 교세를 넓혔다면 대한민국이 어떤 사회가 됐을까 궁금해졌습니다. 지금보다는 나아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최재우가 득도한 1980년 4월은 철종의 왕이었던 시절입니다. 안동 김씨의 세도가 하늘을 덮던 때였죠. 당연히 착취가 극심했을 겁니다. 하층민들이 천도교에 열광했던 것도 무리가 아니었겠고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교묘할 뿐. 착취는 예나 지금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런데 왜 조용하죠? 말도 되지 않는 인들이 빈발하고 있는 대한민국인데 왜 다들 가만히 있습니까? 각자 자기 몫이라도 챙기려고 그러는 걸까요? 침묵도 죄가 되지만 자신만은 괜찮을 거라고 착각하는 것도 죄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30분 책 읽기 전형관이었습니다.